인터뷰도 얼마 전에 보니까는 로버트 실러 인터뷰해가지고 하우징 프라이스 얘기하면서 뭐 집값 이제 떨어지면서 피 좀 볼 거다 막 이런 식으로 또 얘기하더라고요. 또 실러가 말하면 들어야 되지 않나?
<laughs>
막 이러면서 뭐 해야 되나? 괜히 막 혼자 막 안절부절하게 되고 그러다가 또 겁나 노력해가지고서는 아, 초심 잡아야지, 가만히 있자.
음. <laughs>
<laughs> 반복이에요, 반복. 매주 반복.
그러니까 이 케이스 실러 주택 가격 지수가 거의 뭐 교과서의 표본이라고 할 수 있는 건데 그분이 나와서 이런 하면은 이제 뭐 살이 떨리지.
그러니까. 예. <laughs> 그래서 들어야죠.
어?
예. <laughs> 예.
근데 또 한편으로는 또 뭐, 아, 이제 뭐 한센 슈퍼 사이클이 시작됐다. 막 주택 가격이 이제 올라갈 일밖에 없다.
예.
뭐 이런 얘기도 있어. 그래서 이게 참. 근데 뭐 어떻게 알겠어. 결과론적인 얘기지.
그죠. 예.
실러 아저씨도 나중에 아, 내가 틀렸네 이럴 수도 있고. 아니면은 뭐 2008년에 뭐 다시 제2의 버블 폭락이다. 뭐 이러면서 막 그럴 수도 있는 거지.
근데 뭐 2008년 같지는 않을 거다라고 또 얘기하시더라고요. 보니까는 뭐 대출 받는 것도 그때만큼 쉽게 막 말도 안 되게 막 가라로 주고 이러는 건 아니어서.
음. 알겠지. 그러니까 오히려 지금 그 버블을 향해 가고 있는 과정이면 과정이지 지금 이게 더 그러니까 이런 옛날에는 진짜 아무한테나 막 줬으니까 그 뒤로 그러니까 CDO 같은 게 막 엄청나게 일어났으니까 이제 그런 거는 없으니까 요즘 그래서 버블까지는 아니란 말도 있더라고.
네. 음. 네.
그래서 오히려 이런 부동산 관련된 뭐 원자재나 집 짓는 데 필요한 이런 자재나 이런 건축 회사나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들한테도 이제 주목해야 된다 이런 말도 나오고 있고 하여튼 요즘에는 뭐랄까 되게 투자 아이디어가 오히려 많은 것 같아. 그래서 더 헷갈리는 시기인 것 같아.
요즘에
예.
요즘에 들은 얘기 중에 재미있는 얘기가 그 화학회사들이 배를 못 구해서 수출을 못 한대요. 수요는 있는데. 그 요새 한국에 있는 화학회사들 얘기인데 1분기 만에 연간 이익 예상, 예산이 있잖아요. 그 목표치 1분기만 해도 달성을 했다는 거예요.
음, 음.
근데 문제는 뭐냐면 더 팔 수 있는데 배가 없어서 못 보낸다는 거예요. 그래서 요 HNN이라고 현대상선 거의 망한 회사가 지금 대한민국 유일하게 하나 남은 게 그게 지금 완전 솟구쳤더라고요. 갑자기 난 못 보고, 난 몰랐어 그런 게 있는지.
<laughs> 오히려 그렇게 죽는 섹터에서는 살아남은 애들이 주가가 확 올라가는 경우가 있잖아.
응. 네. 그러니까 지금 이 얘기를 왜 꺼내냐면 아까 우리가 그럼 지금 여기서 성장주들을 더 사야 되냐 뭐 그런 저도 그 고민을 하는 거죠. 지금 이렇게 되면 은행주 사야 되나 배당주 사야 되나 유틸리티 사야 되나 그래서 한전도 보고 막 이렇게 봤어요.
음.
조금 한전 같은 거 그냥 죽어 있나 그러면 좀 사볼까 뭐 이런 여러 가지 생각이 잘 모르잖아요. 사실 그거 모른다 힘들어 알 수가 없어.
<laughs> 그치, 그치.
근데 눈에 보이는 현상은 듣고 있는 현상은 뭐냐면 화학주가 물건이 없어서 못 판대. 아니 팔고 싶은데 배가 없어서 또 못 판대. 그냥 다 쓸어가. 그리고 철근값이 너무 비싸져가지고 건물을 못 짓는데. 지금 이건 확실하거든요.
음,
지금 눈에 보이는 것들. 그러면 이게 cyclical 주식들이라서 한번 사이클을 타면 이건 그래도 한 1, 2년은 가니까 그런 애들을 봐야 되나.
음,
근데 cyclical은 이게 타이밍을 맞추는 거랑 valuation으로 정당화가 안 되는 주식들이니까 그래도 좋다니까 좀 사야 되나. 그래서 화학주는 좀 사놨어요.
음,
화학주는 이게 너무 좋다. 그리고 경기에 대한 기대감이나 이런 것들이 너무 좋다고 미국도 이미 되게 완전 돌아섰다고 해가지고. 근데 그거 잔물결을 사고 할지 아니면 우리가 더 잘 알고 믿고 있는 예를 들면 뭐 코스코가 빠졌다 그러면 그런 걸 더 사고 아니면은 마이크로소프트나 이런 것들이 빠졌다 그러면 그걸 더 살지. 그거는 이제 타이밍 싸움인 것 같은데 내가 얼마나 녹여낼 수 있느냐.
음, 음, 음,
근데 저는 조금 이제 현상을 남들보다 한 6개월만 먼저 봐서 남들이 이게 좀 사람들이 다 인지하는 데까지 시간이 걸리잖아요.
음,
좀 그런 거 중에서 빠져있는 것들 좀 사는 게 좋아하는 편인데 지금 그거를 사야 될지 저도 고민인 거예요. 지금 뭐 대한항공을 지금 다시 사야 되나?
음,
막 이런 생각도 들고.
음, 음.
근데 그거는 지금 향후 6개월에 전 세계적으로 이게 좋아질 게 보이잖아요. 백신 되고 막 사람들 여행 다니고 막 폭발적으로 막 할 거니까. 근데 그런 거를 호머나 밥형님은 차라리 그런 선택을 하실 건지 아니면 여기서 더 2년, 3년을 더 내다보고 테크 주식들 더 줍줍을 하는 걸 그게 좋을지 그거에 대해서 아마 사람들도 좀 궁금해할 것 같더라고요.
나는 내가 아는 거 할 것 같아. 나는 그런 사이클을 보고서는 만약에 내가 6개월 먼저 느낌이 온다.
음,
그런 거를 베팅하지 않을까. 그게 결국에는 그렇게 되면은 내 판단에 약간 내 prediction에 베팅을 하는 거잖아.
음,
내가 뭐 추스린 정보를 가지고 나는 나를 그만큼 믿지 않아.
<laughs>
<laughs> 나 진짜 재밌는 얘기 해줄까? 형 이거 형 아는 얘기야.
음, 음,
이게 진짜 석유화학 얘기 해가지고는 내 말인데 제가 한국에 있을 때 2016년 17년 뭐 이쯤인가 궤널 형이 저를 이제 한국 주식을 가르쳐준다고 선생님을 붙여줬어요.
음. 또 얘기했잖아요.
펀드 매니저를 하던 형이었는데 이 형이 한국에서 주식하는 법을 알려줬던 거지 그때 한국 시장을 보는 법.
음,
근데 이 형이 말하는 게 진짜 잘하시는 분이고 내공이 있고 배운 점이 되게 많아요 그 형을 통해서. 근데 어떤 부분을 항상 듣다 보면은 아닌 것 같은데 이런 것도 되게 많았거든.
음, 음.
예를 들면서 뭐 내 커리어 관련돼 가지고 그 형이 조언해줄 때 호모야 내가 너였으면은 뭐 이것도 할 것 같아 막 이런 얘기를 했었단 말이야. 근데 그거 절대 하면 안 됐거든.
<laughs>
어쨌든 간에 하여튼 그래가지고 그런 걸 보면서 아, 이 형 약간 이거 아니 뭐 잘하는 거 알겠는데 걸러 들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어.
음,
근데 그때 그 형이 했던 얘기가 내가 만약에 지금 자유롭게 투자를 할 수 있는 상황이라면 나는 금호석유화학에 인생을 걸겠어 라는 얘기를 했었어.
음, 음,
그래가지고 근데 그때 그게 그때 금호석유화학이 막 5만 원, 6만 원 막 이랬을 거야. 근데 금호석유화학?
음,
걔네 왜? 예전에 그리고 제가 금호석유화학에 한번 아무튼 걔 막 이미지가 별로 좋지 않았어 걔네가 항상. 그리고는 계속 지지부진하다가 막 그랬는데 얼마 전에 내가 여기 와가지고 아는 분들이랑 식사를 하다가 그런 얘기를 했어.
음.
아 뭐 사람 얘기 들을 필요 없다고 아무 말도 믿지 말라고 펀드 매니저라는 사람이 나한테 금호석유화학한테 인생을 걸라 그랬다. 근데 내가 요즘 주식을 확인을 안 한 거야.
<laughs>
<laughs>
<laughs> 그러니까 그걸 듣고 있다가 한국 주식을 좀 잘 하시던 분이 얘기를 듣다가 호머 씨 요즘 금호석유화학 주식 안 보셨죠? 이래.
<laughs>
창피해.
그래서 제가 아, 왜요? 뭐 무슨 일 있어요? 망했어요? 이러니까 지금 막 30만 원이라는 거야.
<laughs> 좀 요새 좀, 아니, 근데,
<laughs> 그러면서 나한테 호머 씨 그때 인생을 거셨어야 돼요? 이러는 거야. 그래갖고 내가 막 와 진짜 아, 그냥 나는 말을 말아야겠다. 그냥 어디 가서.
<laughs> 아니 근데 나도 지금 이거 할 말이 있어요.
<laughs> 어?
그러니까 그분은 그거에 대한 확신이 있는 거잖아.
예.
근데 그때가 몇 년도야?
2016년, 16년,
2016년
예.
2016년도면은 이게 내가 지금 주가를 보고 있거든.
예, 예, 예.
6배, 6배.
2016년도에서 2020년 초까지 수익률이 8%야.
8%.
4년간 수익률이 8%야. 뭐 중간에 잠깐 뭐 한 100% 올랐다가 또 툭 떨어져가지고 4년간 8%였단 말이지.
예. 예. 아니 그때는 주식
아, 형님, 8%도 안 돼요.
그런데
똔똔이야, 똔똔 거의.
어.
그런데 2020년부터 이후에 4배 오른 거야.
<laughs> 그쵸. 예. 아니 근데 예.
그러니까 그때 사고 나서 이분이 몰라, 이분이 홀드하고 있는지 모르겠어.
뭐 <laughs> 그 형은 못 하지 않나?
어? <laughs> 그러니까 그 정도.
개별 주식 투자를 아예 매니저를 못 해가지고 그때 그렇게 얘기했던 건데 나라면 그렇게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던 게 못 하실 거예요.
어,
그러니까 이게 지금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 우리가 이야 지금 5만 원이 뭐 30만 원이 됐네 이런 거지.
예. 예.
그 시간 동안 이걸 홀드할 수 있을까?
그니까. 근데
이거는 진짜 확신이 엄청나게 있어야 되는 거야.
그때 이 얘기를 하다가 그랬어요. 그 형이 나처럼 역으로 하는 사람은 이렇게 좋은 주식이 있어도 몰빵을 못 한다. 이게 제약이 있어서 내가 금호 석유화학을 믿어도 여기다가 막 내가 막 50% 60% 베팅을 못 한다. 펀드 매니저들은, 기관 투자자들은. 그런 얘기를 하면서 나라면은 한번 베팅할 거한데, 근데 그때 그 형 thesis가 뭐였냐면은 금호석유화학에서 만드는 석유화학 제품이 아니라 거기서 나오는 연료 발전을 하는 게 이익률이 상당하다 그래가지고 저는 엄청 저평가돼 있다라는 그런 thesis였거든. 그래서 내가 요즘 좀 정확히 금호석유화학이 왜 오르는지는 모르겠는데 그 thesis랑 맞지는 않을 것 같아 내 생각에.
아니, 네, 정확하게 아는데, 걔가 그 당시에 이렇게 쌌어요.
<laughs>
절대적으로 쌌어. 이 주식이 현실이 있지만 그 현실을 읽는 사람이 평가를 그렇게 동의를 해줘야 되잖아.
그치, 그치, 맞아.
근데 쌌어. 싼 거 다 인정해. 근데 사람들은 싼 이유가 있다라는 사람도 있었고 막 그랬단 말이야. 그리고 내가 걔를 알지만 걔 절대 몰빵 안 했을 거고. <laughs>
<laughs> 아니 그때 나한테 왜 그렇게 얘기한 거야, 그요. 아 진짜.
아니 근데 응.
아 근데 그게 그분의 투자 방식이었을 수도 있지. 왜냐면 같이 투자를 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싸진 거는 이건 인생 일대의 기회였거든.
그렇지. 응.
우리 지난번에 얘기했지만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서브프라임 사태 이후에 뭐 3불까지 떨어졌잖아.
그렇지.
그때 막 50몇 불에서 3불까지 떨어가지고 90% 하락했, 95% 하락했어 그때.
형님, 시티은행 99센트.
예. 아, 그 맞아, 맞아, 맞아. 그럼 이제
아, 내가 3불에 샀었는데.
어.
그럼 그 당시에 3불에 샀는데 이제 이게 근데 이게 내 자기는 가치주 진짜 이게 진짜 가치주 투자다.
안, 못 갖고 있죠. 안 갖고 있죠.
정말 이거는 진짜 막 파닥파닥거리고 있다. 지금 길거리에서 그냥 피바다가 돼가지고 막 그걸 주워 건지면은 지금 가지고 있었으면 한 1200%를 수익률을 내고 있는 거 아니야.
음,
그러니까 이제 그런 확신이 있어야 되는 거지. 근데 내가 요즘에 생각이 든 건데 요즘 같은 때가 사실 우리가 헷갈리는 게 뭔가 불확실하잖아, 모든 게.
음,
지금까지는 내가 지금 해오던 방식이 지금 10년간 내가 생각했던 방식이 뭔가 바뀔 수 있는 건가?
음,
미래는 모르니까 뭐 바뀔
네.
음,
수도 있고 실제로. 그렇게 하다 보면 항상 이런 기간에는 사람이 생각이 많아지는 구간이 와. 약간 나는 그 보합세 기간일 때가 항상 그런 것 같거든. 약간 개인적으로.
음,
그러면은 <laughs> 그 나한테 맞지 않는 옷을 자꾸 입어보고 싶어.
음,
아, 나 저걸 한번 해볼까?
<laughs>
아, 나 저걸 해야 되나? 그렇게 하다 보면 뭐 옛날에 그런 말 있잖아요. 약간 어떤 장세에서든지 자기가 완전한 황소면 돈을 벌고 아니면 자기가 완전한 곰이면 돈을 버는데 이도저도 아닌 피그가 돈을 잃는다는 말이 있잖아요. 약간.
아,
음.
그러니까 뭐 완전 그냥 비관론자이던가 아니면은 엄청난 낙관론자이던가.
아,
근데 이도저도 아니고 막 시세에 흔들리고 이게 좋은 건가 이렇게 하다 보면 지금 가서 가치주 샀는데 잠깐만 너무 고평가돼 있었대.
그치.
이미 올라서 뭐 내려갈 수도 있는 거잖아. 지금 성장주가 올라갔는데 또 샀다가 또 다시 인플레이션이 온다는데 이럴 가능성이 요즘에 오히려 높다고 나는 생각이 들어가지고.
아, 진짜 이게 공감하시는 분들 엄청 많을 것 같아요, 지금.
그래서 나는 <laughs>
<laughs>
정신병자다, 정신병자들.
그래서 약간 그 나는 자꾸 그래서 그 아까 워렌 버핏 얘기를 했지만 워렌 버핏의 그 가르침을 자꾸 반복해서 좀 생각을 하려고 그래. 지난번에 우리 얘기하다가.
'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.